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심하연입니다.
설미입니다. 어, 자 다시 할게요.
다시 합시다.
처음 해봐갖고 내가 설미입니다 이렇게 합시다.
어. <laughs> 오케이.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설미.
네.
아, 왜 이렇게 잘 안 맞지? 시청자
오랜만에 하려니까 안 되는 거야.
오랜만에 하니까 감 떨어지네.
야, 진짜 난 진짜 맨날 어.
이걸, 이걸 못한다고? 너랑 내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설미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하연입니다.
어떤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냐면요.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는 게 아버지가 이제 부모가 자식에게 넘겨줄 것은 재산이 아니고 재간이단다. 남을 위해서 좋은 일도 하지 말고 나쁜 일도 하지 마.
음.
너처럼 인정이 많은 거 그거 나중에 다 상처. 왜냐면 아버지가 딱 제가 아버지 닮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한국에 와서 살면서 아버지한테서 배운 게 세 가지입니다. 어, 남을 위해서 좋은 일도 하지 말고 나쁜 일도 하면 안 돼 라고 했던 것은 너무 퍼주고 인정이 많아서 그거 하지 말라 했다는 거죠. 상처받는다. 그리고 두 번째, 자식에게 물려줄 건 재산이 아니고 재간이다. 그리고 세 번째, 네가 잘 될 때 박수 치는 사람이 진짜다. 네가 안 될 때 도와주는 사람이 친구가 아니라 네가 정말 잘 될 때 같이 웃어줄 줄 아는 자를 벗으로 삼아라라고 얘기했어요. 모든 사람들은 내가 어려울 때 손 내밀어주는 사람을 벗으로 삼으라고 배워주는데 저희 아버지는 거꾸로였습니다. 내가 어려울 때 손 내밀 줄 아는 사람은 세상에 많다. 내가 정말 잘났을 때 너무 잘했어 하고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부모밖에 없는 거죠.
어, 어찌 보면 약간 철학이 담겨있는 말인데 설미 씨 아버지는 되게 현명하셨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버지가 사십구 세에 돌아가시다 보니까 사십구 년을 사셨죠. 오십 년을 못 사셨어요. 우리 아버지 너무 대단한 게 어, 내 나이 때 아버지가 한 천이백 명이 되는 사람들을 점심 밥 다 먹이고 나라에서 쌀 없을 때 무역을 해갖고 중국 쪽으로 러시아로 무역해가지고 점심 식사 대, 하고 그런 사람이었어요. 어, 우리 아버지는 화가 나 있었어. 무슨 뭐가 하나 내가 공부를 꺼내면 남조선 뭐 이런 거 꺼내자 그러면 야, 싹 집어치라. 언니 아버지는 어땠어?
우리 아버지는 불평이 많았지. 나라에 불평이 많았지.
어어어.
그리고 가정에서도 불평이 많았고 우리 엄마한테.
어, 아, 아,
그리고 내가 공부하는 것도 불평이 많았고.
아. 어.
갓나가 공부해서 뭐해? 뭐 이러면서 나 대학교 갈 때, 학교 갈 때도 우리 아버지가 여자는 시집 잘 가면 된대.
아, 우리 아버지도 공부하지 말라 그랬다니까?
그래가지고 공부해서 왜 돈을 쓰냐.
그 정답.
그 뒷받침할 돈이 없잖아. 그래서 우리 아버지 브레이크 잡았다? 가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안 된다고.
아.
툴툴거리는 이런 걸 보면서 역시 피는 못 속인다.
아니, 아니, 아니.
불평불만이 약간 옵션으로 붙는 게, 아, 내 우리 아버지 피를 닮아서 이러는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우리 북한의 아버지들이 다 그런지는 뭐 모든 아버지하고 살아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무슨 한국 얘기를 하거나 한국 드라마 보면 난 우리 아버지가 국뽕이 제일 넘쳐 있었다니까? 무슨 물건을 하나 보거나 이러면 아, 우리 아버지는 분석을 하더라고. 그 물건 안에 그 무슨 소비자 상담식 이런 거랑 보면 야, 아, 새끼들이 이거 봐라. 나 그래서 요즘 <laughs> 계속 입에 붙는 게 근데 그런 거 하나 볼펜 하나도 다 풀어봐.
음. 스프링도 좀 뜯어서 보고 좀 반짝반짝하고 이런 것도 보고, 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 말이야.
어, 맞아. 야, 그래서.
그걸 아버지들이 뜯어보면서 평가한다는 거야. 근데 아버지들이 똑똑했어요. 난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그래도 외부를 알고자 하는 욕구는 어머니들보다 밥, 집에서 밥 지는 엄마보다 아버지가 좀 외부 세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불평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응. 엄마는 가마밖에 볼 줄 몰라요.
솔직히 엄마들이, 북한의 엄마들은, 남자들은 나름 세상을 살잖아요. 밖에서 회사를 나가고 월급 주지 않는데 세상이 보이는 거야. 우리는 또 권력 있는 집안이었잖아요. 우리는 엄마가 그냥 밥만 하고 아버지가 권력 있는 집안이니까 아버지가 무시당하진 않았어요.
음.
아버지가 무시 안 당하니까 집이 화목했던 거예요. 존경하는 사람이 남편이 돼야 되고 가장이 돼야 되거든.
음.
근데 우리 아버지는 존경하는 아버지였어. 그러니까 아버지 말이 다 먹히고 아버지 말하면 지금도 내 계속 아버지 말을 하는 이유가 그 존재감이 확실하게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특별하게 설민의 아버지는 <laughs> 가장으로서 가정이 먹고 살 수 있는 쌀, 경제적인 활동에서 내가 책임져 줄 수 있는 경제력이 빵빵한 사람이니까 집에서 양육을 온전한 상태로 한 거야.
맞아.
북한의 어머니들이 대부분 제가 탈북 스토리를 취재를 해보면 대부분 가정 불화를 겪고 남편한테서 얻어맞고 남편과 사이가 안 좋고 남편이 술만 퍼마시고 라는 이야기를 구십구 퍼센트 합니다.
응. 응.
북한의 어머니들이 아버지가 능력이 없다고 구박하는 거예요.
응.
그러다 보니까 술질이 나빠가지고 여자를 떼고 때리고 여자를 예뻐하지 않고 사랑이 나올 수 없죠.
응.
그래서 <laughs> 북한의 여성들의 구십 퍼센트는 가정폭력 시달렸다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남자가 능력이 없을 때 벌어지는 일이에요.
우리 엄마랑 보면 뭐 제대로 학교에서 공부하라는 대로 하고 뭐 이렇게 조생활 잘해라 그러면 우리 아버지는 완전 반대. 농사 막 농사 이게 모내기 나가자 그러고 그러면 아버지 그래도 당에서 말씀을 이렇게 전하나 그럼 우리 아버지 야 니 하나 뭐 안 깎는다고 우리나라 굶어 죽는 사람이 하나 줄어들지 않는다.
음.
야 그 시간에 손풍금 연습이나 해라. 농...
근데 우리 아버지는 좀 여기만큼 현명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 난 이미 하늘을 나라에 간 우리 아버지를 지난번 실방에서도 까가지고 누가 아버지를 너무 신랄하게 비판한다 해가지고 <laughs> 비공개 넣었는데 아버지 미안해 라고 나 한번 얘기하고 했어.
응, 어. 비고 <laughs> 비고.
팔았어.
어, 어, 아빠, 어, 아버지 미안해.
어, 왜냐면 난 마음이 미움이 가득했거든. 왜냐면 내가 봤던 우리 아버지는 우리 엄마를 사랑하지도 않았고 우리 엄마는 가정폭력의 피해자였고 술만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거의 뭐 내 그 기준에서는 아니 술 빵빵하고 결혼하지 우리 엄마랑 결혼했을까라는,
응. 응. 우리 아버지도 걸어다니는 술빵깡이었는데?
술 아예 안 마시는 사람을 나는 남편으로 고를 거라는 나의 어떤 신조가 북한에서부터 싹 텄어요. 그래서 나는 남자를 볼 때 아, 술 안 먹는 사람을 나는 만나겠다 그랬지. 근데 내가 한국에 와서 그 면밀히 북한 문제를 보면서 야, 이게 일을 하는데 한평생을 단돈 제대로 천 원도 못 받아가지고 부인한테 가져다 주지 못하니까 이게 말은 하지 못하지만 이게 얼마나 부글부글하고 배급조차도 제대로 가져다 주지 못하는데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응. 이 엄마 억울할까?
남자들은 장사가 또 못하게 하는 거고, 그리고 자기가 어디 가서 인력을 뭐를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어?
맞아. 안 되지.
그런 시장도 없잖아. 그러니까 기껏해야 무슨 밖에서 장작이나 패고 몸으로 뭔가를 해야 되고, 우리 집은 딸 셋이잖아.
그죠? <laughs> 맞아, 기껏해.
그리고 아들이 조그만 어린애잖아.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맨날 하는 말이 아이씨 뭐 이런 것들이 뭐 어?
어.
하나도 쓸데도 없는 것들이 달린 게 하나도 안 나오고 막 나는 장작을 못 패, 맏딸인데.
어, 어, 어.
근데 우리 둘째도 못 팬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먹순 오로지 우리 아버지 거잖아.
응.
응. 그럼 본인들이 딸 낳은 거에 대한 책임을 지셔야 되는데 왜 딸이라고 나를 구박하냐고.
<laughs>
나무 못 팬다고. 난 그래서 그때는 정말 우리 아버지의 그 우울한 기운이 온 가정에 전파되는 게 너무 싫었던 것 같아.
음.
너무 싫었던 것 같아.
음.
어쨌든 나는 너무너무 감사한 게 아버지를 북한에 그냥 있었으면 평생을 원망하고 아, 잘 죽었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었는데 내가 여기 와서 어, 어느 걸 보면서 우리 아버지가 불쌍하구나라는 생각을 했냐면 언제 유튜브 영상을 그 본 적이 있어요.
음. 그럴 수 있었구나. 음.
내가 편집하면서.
음.
근데 그 매점 있잖아요. 거기에 어떤 아저씨가 소주를 마셔. 남자 둘이 소주 마시는데 소금 찍어 먹더라고.
음, 음, 음. 북한에서? 북한에서. 어, 맞아.
어, 어, 그거 소금 찍어 먹더라고.
북한에서 소금 찍어.
그래서 내가 우리 아버지가 술 마실 때마다 가서 두부 한번 좀 사오라 그러면 아, 진짜 또 술 마셔요? 아, 싫어! 막 그러면서 안 사다 주고 어릴 적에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어, 어, 어.
근데 그 두부도 어쩌다 정말 만찬의 어떤 그 좋은 기회일 때만 잘 먹을 때만 먹는 거 아니에요.
잘못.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늘상 깡술 김치에다 이러고 소금 먹는 거. 난 이런 걸 보고 자랐거든.
음. 음.
그래서 술안주 풍성하게 그리고 먹는 음식 가득할 때 우리 사람들이 술 마시면서 안주 정말 그득그득 하잖아.
음.
우리 아버지가 노래처럼 야 여기다 그냥 돼지고기 안주 해가지고 술 마시면 얼마나 좋겠니. 그냥 술이 그냥 술술 들어가겠다는. 그, 그때 내가 아버지가 좀 불쌍하더라고.
여기서 음.
북한의 아버지들 참 불쌍하다.
불쌍하지.
그 술 마시면서 우리 아버지가 깡술 드시면서 세상 한탄하면서 아 그냥 씨 그냥 빨리 칵 뒤졌으면 좋겠다.
음.
내 죽, 내 죽고 싶다라고 하면서 그게 내가 아마 탈북하기 전에도 엄청나게 부정적인 소리로 들리고 아버지 막 야, 이거 좀 꼴 보기 싫고 막 이런 생각이 아마 합쳐졌던 것 같은데 세상에서 빛이라는 광명이 없잖아요.
음. 아, 아, 그게. 음.
어디 탈출구가 없으면 아 만약 내가 외부를 모르고 탈출구가 없는데 그냥 그런 꼴로 살았으면 나도 아마 자살했을 것 같거든.
숨을
죽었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지금에 와서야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애쓰고 싶어도 애쓸 데가 없고 열심히 뭔가를 하고 싶어도 자지 않고 하고 싶은 게 있, 있어야 되거든.
음.
할 수 있는 게 없어. 나는 그래서 북한의 아버지들이 제일 불쌍한 것 같아요. 세상의 아버지들 중에서 가장 불쌍한 아버지들이 북한 아버지들이 아닐까.
그 체제에서 태어난 피해자들, 그 피해를 고스란히 사람들이 짊어지고 가고 있고 서로에 대한 배려 이런 거 하나도 없고 인간이지만 강아지 새끼보다도 더 못한 대우를 받고 그보다 더 못한 음식을 먹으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좀 안타깝고 그 내 가족이 그러고 살고 있다는 거 생각하면 가슴이 한쪽으로는 좀 찡하고 나이 먹는지 가끔 엄마 생각해도 불쌍하고 아버지 생각해도 불쌍하고 그래요.
뭐든 북한의 그 아버지들이 원래 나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도 대한민국 같은 이런 열심히 할 수 있고 기회가 있는 나라가 있었더라면 그들도 열심히 했을 겁니다. 자존감 높이기 위해서 누구보다 더 열심히 사셨을 거고 누구보다 존경받았을 수 있는 우리 아버지들이, 우리 나이 또래 되는 아버지들은 좀 인정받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현재도 북한에서는 남자 인정 안 해요. 점점 인정 안 해지는 세상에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 와서 만큼은 오늘 살던 내일 살던 내가 데리고 내가 함께 살고 있는 남편만큼은 인정해 주려고 계속 그래요. 그거 인정 무너나는 순간 집안의 체계가 무너나더라고. 그게 좀 중요하다 이 생각을 합니다.
존중. 네.
음.
배울 점이 많네요.
음.
존중해야죠.
네.
음.
자, 오늘 영상 또 뭐 아버지 얘기 또 이제 하다가 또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여성분들도 아버지 잘 <laughs> 이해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예.
아버지들이 힘들어요.
예.
생계를 지고 가는 아버지들이 세상에서 제일 힘들고 그분들이 서야 나라가 서고 가정이 서야 나라가 서니까 아버지들을 세우는 게 또 이제 제일 중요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정 안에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남자는 여자를 사랑하고 여자는 남자를 존중하면서 예, 행복하게 우리 한 가정 어, 이끌면서 살아갑시다.
맞아요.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런 주제를 또 북한 에미나이들과 나, 나눠봤습니다. 남성분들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